여러분 안녕하세요. 은빛청년입니다. 오늘은 토지에 대한 맹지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지도를 좀 확대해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은 현재 이 토지는 맹지죠. 주변 토지로부터 둘러싸여 있어서 공로에 이르지 못할 때, 이게 지금 도로죠, 도로. 이런 토지를 우리는 맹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토지와 같이 기분할되어서 맹지화 되어 있는 토지가 있는가 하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지금 현재 이 토지는 도로와 접해 있으니까 맹지가 아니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토지가 이렇게 분할이 된다라면은 이 토지는 맹지가 돼버리죠. 이때 이 맹지 소유자를 위해서 우리 민법은 이 토지의 통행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통행권에는 배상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하여 살펴보면은 우리 민법 제220조 분할 또는 일부 양도로 인하여 맹지가 된 경우에는 다른 분할자의 토지를 통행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보상의 의무가 없다라는 규정입니다. 그리고 대법원 93-45268 판례는 그 포위된 토지를 위한 통행권은 분할 또는 일부 양도 전의 종전 토지에만 있고 통행에 대한 보상의 의무가 없다고 하는 민법 제220조의 규정은 직접 분할자 또는 일부 양도의 당사자 사이에만 적용되고 포위된 토지 또는 피통행지의 특정 승계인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입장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